안녕하세요. 천성입니다. 오늘은 좀 독특한 소재인데요. 미러 아크릴입니다. 지금 보시듯이 다 비치죠. 거울과 흡사하지만 재질은 아크릴입니다. 일단 출력에 앞서서 보호 테이프는 벗겨내야겠죠. 보호 테이프를 벗겨낸 후 어, 평판 UV 프린터에서 출력 준비를 합니다. 먼지 하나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제거하고 알코올로 닦아냅니다. 자, 이제 화이트 잉크를 사용해서 인쇄를 하고 있습니다. 단, 전처리와 같이 인쇄를 합니다. 그래야 부착력이 나오기 때문에 장비에서 전처리 인쇄까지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빠른 속도로 인쇄가 완료되어 가고 있는 중입니다. 저희 천성애드컴에서는 지속적으로 새로운 소재나 새로운 출력 방식을 계속 소개해 드릴 예정입니다. 시청이 도움이 되신다면 꼭 돈 하나도 안 드시는 구독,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